자, 미적분 25번 문제입니다. 자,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n분의 an 마이너스 2는 5다. 수렴한다. 자, 지금 급수가 수렴하잖아, 그지? 자, 어떤 급수가 수렴한다라고 하면 얘의 극한값이 얼마가 된다? 0이다라는 거야. 이 성질을 이용하자라는 거지. 그럼 얘의 극한값 0이라는 거거든. limit n은 무한대까지 n분의 an 마이너스 2는 0이라는 거야. 자, 2를 넘겨주면 n분의 an의 극한값은 2라는 거야. 되겠어? 자, 이제 요 식을 이제 이용하는데, 자, n제곱으로 다 나눠주자고. 자, limit n은 무한대까지. 자, n제곱 나눠주면 1. 얘는 n제곱으로 나눠주는데 n이 무한대로 가. 분모가 무한대로 가잖아. 0이 되겠지? 자, 얘는 2가 될 거야. 자, 얘는 n제곱 주면 약분해서 n분의 3 an 되잖아. 그지? 자, 얘의 극한값이 얼마다? 2라는 거야. 그러면 분모는 1, 분자는 2 플러스 6 해서 8이라는 값이 된다는 얘기죠.